삼십육 장. 그러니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모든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성소의 봉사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 줄 알게 하신 사람들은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해야 합니다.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모든 사람, 곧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지혜를 주신 사람으로 고양시키는 마음을 갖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을 불러 모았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 봉사의 일을 위해 가져온 모든 거제물을 모세에게서 받아 그 일을 하였다. 그런데도 백성이 아침마다 계속해서 자원 예물을 모세에게 가져왔다. 그러자 성소의 모든 일을 하던 지혜로운 사람들이 모두 각자 하던 일을 멈추고 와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백성이 여호와께서 저희에게 명령하신 일을 하는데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자 온 진영에 이렇게 선포되었다. 남자든 여자든 성소의 거제물로 바칠 물품을 더 이상 만들지 마십시오. 그래서 백성은 가져오기를 삼가게 되었다. 이것은 이미 그들이 하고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충분할 뿐 아니라 남을 정도였기 때문이다. 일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모든 사람이 꾼 실로 짠 세마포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만든 천 열 폭으로 성막을 만들었는데 그 열 폭은 솜씨 좋은 장인의 수공으로 그룹들을 수놓아 만든 것이었다. 브살렐이 그것들을 만들었다. 각 폭의 길이는 이십팔 규빗이고 그 너비는 사 규빗으로 각 폭의 치수가 모두 같았다. 그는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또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였으며 서로 연결된 천의 끝 폭 한쪽 가에 청색 실로 고를 만들고 또 서로 연결된 다른 천의 가장 바깥 폭 한쪽 가에도 그와 같이 만들되 한쪽 폭 가에 고 오십 개를 만들고 또 서로 연결된 다른 천의 한쪽 폭 가에도 고 오십 개를 만들어 그 고들이 서로 마주보게 한 다음 금으로 걸쇠 오십 개를 만들고 그 걸쇠로 양쪽의 폭들을 서로 연결하여 하나의 성막이 되게 하였다. 그는 또 성막 위를 덮을 천막을 염소털로 만들었는데 열한 폭이 되게 만들었다. 각 폭의 길이는 삼십 규빗이고 그 너비는 사 규빗으로 열한 폭의 치수가 모두 같았다. 그는 다섯 폭을 따로 연결하고 나머지 여섯 폭을 따로 연결하였으며 서로 연결된 천의 가장 바깥쪽 폭 한쪽 가에 고 오십 개를 만들고 또 서로 연결된 다른 천의 가장 바깥쪽 폭 한쪽 가에도 고 오십 개를 만든 다음 놋으로 걸쇠 오십 개를 만들어 천막을 서로 연결하여 하나가 되게 하였다. 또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천막의 덮개를 만들고 돌고래 가죽으로 그 위를 덮을 덮개를 만들었다. 그는 시팀나무로 성막을 세우는 데 쓸 널빤지들을 만들었다. 널빤지의 길이는 십 규빗이고 각 널빤지의 너비는 일 규빗 반이었다. 널빤지마다 두 개의 촉을 만들어 서로 연결되게 하였다. 그는 성막의 널빤지를 모두 이와 같이 만들었다. 그는 성막의 널빤지들을 만들었는데 남으로 향한 남쪽에 세울 널빤지 이십 개를 만들었다. 그 이십 개의 널빤지 밑에 받칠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되 한 널빤지 밑에 두 촉을 꽂을 두 개의 받침을 만들었고 다음 널빤지 밑에 두 촉을 꽂을 두 개의 받침을 만들었다. 그는 성막의 두 번째 면인 북쪽에 세울 널빤지도 이십 개를 만들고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었는데 한 널빤지 밑에 받칠 두 개의 받침을 만들었고 다음 널빤지 밑에 받칠 두 개의 받침을 만들었다. 그는 성막의 뒷면인 서쪽에 세울 널빤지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의 뒷면 두 모퉁이에 세울 널빤지 두 개도 만들어 그것들이 밑에서는 서로 겹치게 하였고 그 꼭대기에서는 한 고리에 완전히 연결되게 하였다.
그는 두 모퉁이를 다 이와 같이 하였다. 그렇게 해서 널빤지는 여덟 개였고 은받침은 각 널빤지 밑에 두 개씩 모두 열여섯 개였다. 그는 또 시팀나무로 가로대를 만들었는데 성막 한쪽 옆에 널빤지들의 다섯 개, 성막 다른 한쪽 옆에 널빤지들에도 가로대 다섯 개, 성막 뒷면인 서쪽의 널빤지들에도 가로대 다섯 개를 만들었다. 그는 널빤지들 가운데를 지나는 중간 가로대를 만들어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가로지르게 하였다. 그리고 널빤지들에 금을 입히고 가로대를 끼울 고리들을 금으로 만들었으며 그 가로대들에도 금을 입혔다. 그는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 그리고 꼰실로 짠 세마포로 휘장을 만들었는데 그 휘장은 솜씨 좋은 장인의 수공으로 그룹들을 수놓아 만든 것이었다. 이 휘장을 걸 기둥 네 개는 시팀나무로 만들어 금을 입히고 금으로 갈고리를 만들어 달았다. 그리고 기둥들을 받칠 네 개의 은받침을 부어 만들었다. 그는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 그리고 꼰실로 짠 세마포로 성막 입구에 막을 만들었는데 수놓아 짜는 기술자의 수공으로 만들었고 그 막을 걸 기둥 다섯 개와 그 갈고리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기둥머리와 기둥을 연결하는 가로대에 금을 입히고 기둥들을 세울 받침 다섯 개는 놋으로 만들었다. 오늘 큐티. 성막의 널빤지들은 하나님의 거처가 되도록 함께 건축된 믿는 이들을 예표합니다. 하나님의 거처가 되기 위하여 널빤지들은 하나가 되어야 했습니다. 서 있는 널빤지들이 있는 성막에서 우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 있는 하나, 즉 삼위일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와 그분을 표현하는 하나의 그림을 보게 됩니다. 법궤가 조각목과 금의 두 요소로 만들어졌듯이 널빤지도 두 요소로 구성됩니다. 이것은 널빤지들이 법궤의 확장과 연장임을 가리킵니다. 성막은 개인적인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단체적으로는 그리스도와 믿는 이들을 포함합니다.
널빤지들은 한편으로는 믿는 이들을 예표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역시 그리스도와 관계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분 자신의 일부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본성과 존재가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안에는 조각목으로 상징된 고양된 인성과 금으로 상징된 덧입힌 인성이 있습니다. 조각목으로 만든 널빤지들로서 우리는 자신을 표현해서는 안 되며 우리가 덧입은 금이신 하나님을 표현해야 합니다. 아멘.